다 했다!
다 했다. 영까지 영끌한 리뷰 다영영티비입니다.
영까지 영끌한 리뷰 다영영티비입니다. 네, 우리가 많이 늦었죠. 나온 지 지금 한 달이 넘었죠.
네, 이제 한 달이 됐죠?
네, 이거를 좀 나오자마자 저희가 구입하고 소개시켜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워낙 좀 많은 일이 있다 보니까 이제서야 올리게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앵콜 에디션을 개봉을 해볼 건데요. 어, 사실 어떤 제품이 먼저 내 위시로 나왔으면 좋겠나요? 또 정국인가요?
저는, 저는 저번에 정국이 아니었는데요. 기억을 못 하시나요?
아, 알엠이었다.
저는 알엠이었는데요. <laughs> 저는 그 리더인 알엠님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저번 플레이백 에디션과 마찬가지로 이번 앵콜 에디션에도 저는 제 손으로 알엠님을 꼭 뽑아보고 싶습니다.
네. 저는 이번에 정국이 모자를 쓰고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정국을 먼저 저는 제 손으로 뽑아보고 싶어요.
네, 그러면 저희가 사실 이렇게 하기 전에 섞어서 뒤집어 놨어요. 그래서 저희도 알지 못하거든요. 먼저 뽑아주시죠.
네, 그러면 제가 생각했을 때, 음, 정국님은 왠지 여기 있을 것만 같아요. 자, 먼저 카드부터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어! 제가 알엠을 뽑았네요?
아!
<laughs> 이렇게 앵콜 에디션은 진짜 맥도날드 느낌의 노랑노랑한 그런 카드가 들어있고요. 이전 알엠님이랑 조금 비교를 해보면 어, 느낌이 확실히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음, 회색깔 머리 알엠님이었다면 여기는 약간 분홍 색깔 느낌, 갈색깔 느낌? 같은 느낌이라 한번 피규어도 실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알엠님 진짜 잘 나오셨다.
짜잔! 오, 알엠이 이렇게 맥도날드 잠바를 입고, 어, 꼭 서빙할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을.
어, 이전 알엠님이랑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보면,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앵콜 에디션 알엠님이 좀 더 뭐라고 해야 되지?
네.
생동감 있고 좀 더 약간 좀 멋있다고 해야 되나?
어, 활기찬 느낌이 더 강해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손 이렇게 포즈라든가 이런 게 너무 멋있어요.
음, 맞아요.
귀엽고. 네.
그리고 노란색, 빨간색이 알엠님의 좀 이렇게 잘 화면빨을 받게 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아, 피규어도 정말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아빠가 이제 다음 거 뽑아주세요.
제 위시는 우리 집사람 뽑았으니까 저는 집사람의 위시인 정국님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과연 정국님이 들어가 있을지. 자, 둘, 셋.
하나, 둘, 셋!
어!
누군가요?
비님! 우리 태영님.
아! 비님이 나오셨네요. 짜잔! 이렇게 헤어밴드를 하고 있는 굉장히 귀여운 모습이고요. 전에 거 한번 비교해볼까요, 우리?
전에 우리 태영님은 이렇게 이런 모습이었는데, 어, 근데 약간 이미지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이번 그 앵콜 에디션이랑.
음, 카드만 봤을 때는 느낌이 완전 좀 상반된 느낌이기는 해요. 우선은 머리카락 색부터 굉장히 다르거든요.
어, 그, 그런데 여기 눈에, 유, 눈 밑에 약간 속눈썹 긴 거는 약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음, 한번 직접 실물로 한번 비교해볼까요?
네. 이번에도 여기 보시면 속눈썹 이렇게 긴 거 잘 표현해줬고요.
음,
어, 머리 이렇게 헤어밴드 한 것까지 잘 표현이 돼 있고, 이렇게 맥도날드 옷을 입고 있는 우리 빈님.
까만 색깔 맥도날드 잠바가 오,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밴드도 그렇고요.
음.
저는 이런 옷 있으면 한번 입고 싶은데요. <laughs>
어, 그 표정이 지금 둘이 비슷하면서 되게 좀 다른 거 알아요?
어? 아, 아니 근데 이거 약간 이렇게 한쪽만 이렇게 입고 있는 거.
네, 실룩하고 있는 그거는 이제 트레이드 마크처럼 했는데 사실 앵콜 에디션의 빈님이 훨씬 더 슬림한 느낌이 더 강해요.
네. 네. 아 근데 이번에 확실히 뒤늦게 나온 거여서 그런지 피규어는 그 앵콜 에디션이 전반적으로 저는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
오, 오, 맞아요.
네.
더 약간 춤도 생동감 있는 것 같고 느낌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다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위에 있는 이 아이를 선택해 보겠어요. 자, 과연 뭐가 나왔을지. 하나, 둘, 셋! 아!
어, 저 정국님.
정국님도 제가 뽑았습니다.
아, 오늘은 이, 저번에는 제가 다 뽑지 않았나요?
오! 어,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짜잔! 이렇게 모자를 이렇게 푹 눌러 쓰고 이렇게 무슨 포즈라죠? 훌라훌라 포즈 같은 그런 느낌을 하고 있네요.
네.
이전에 정국님은 굉장히 멋있는 느낌이 강했어요.
비교해볼까요? 정장이 있고, 그죠?
딱 정장 입고 멋있게 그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굉장히 개구장이인 느낌처럼 해맑게 웃고 있는 정국님이 계세요. 그래서 한번 우리 피규어도 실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되게 멋있다.
오, 힙한데요?
느낌이. 맞아요. 진짜 힙해요.
힙한 느낌. 오, 어, 얘도 한쪽으로 또 실룩한 그런 <laughs> 입술이 포인트가 있네요.
어, 정국님 피규어는 둘 다 너무 귀엽다.
맞아요.
근데 확실히 이번 앵콜 에디션이 뭔가 이렇게 액세서리가 좀 더 추가되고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좀 저번 거랑 비교했을 때 훨씬 더 괜찮은 것 같네요.
네네네. 네. 오, 맞아요. 그리고 목도 이렇게 돌아가서 약간 춤추는 듯한 그런 느낌도?
이거 이, 이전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laughs> 네. 그래서 약간 장식을 했을 때 이렇게 본 옆모습도 되게 어, 뭔가 역동적인 느낌이 강한 것 같아서 어떤 방향으로 전시를 하든 되게 예쁜 느낌이 가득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면 제가 저번에 저희 집사람의 위시, 님의 위시였던 우리 진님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어, 알겠습니다.
여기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진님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지민님입니다.
지민입니다!
뭔가 한 끗 차였는데 <laughs>
<laughs> 진 아니고 지민이었네요.
저번에, 저번에 지민님 한번 같이
오, 네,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 지민님.
오, 확실히 이번에 앵콜 에디션이랑 저번에 그 플레이백 에디션이랑 느낌이 많이 다른 이유가 헤어스타일이 굉장히 차이가 있어서 거기에 따른 느낌 차이가 많이 큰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한번 이번에 나온
피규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피규어 보시면은 이렇게 종이로 한번 포장이 돼 있어요. 음, 오, 이렇게 만세를 하고 있는 어?
<gasps> 이번에 진짜 잘 만들었다, 앵콜 에디션.
근데 진짜 이번에는 더, 어, 이, 이전 피규어도 그랬지만 좀, 좀 더 더 그 인물들이랑 좀 닮았다고 해야 되나?
퀄리티가, 어, 어.
생각이 좀 더 나는 것 같아요.
응, 응.
그쵸? 이것도 이, 이번에 나온 앵콜 에디션이 좀 더 지민님과 좀 더 싱크로율이 높은 것 같아요. 이번 지민님이 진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지민님 생각 좀 난다고 해야 되나?
<laughs>
네. 보시면 옆모습.
어, 이거 후드티네요?
아, 후드티예요?
응.
어, 뒤에 보시면 뒷모습. 후드가 이렇게 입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 맥도날드 로고가 웃음 마크로 해서 티셔츠 모양으로 나와 있어요.
맞, 맞아요. 자, 우리 지민님 이렇게 놔두고.
저는 정국님이 밟고 있는 이 밑에 피규어를 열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어!
어, 제이홉님이 나, 어, 어, 진짜 이쁜 거 입고 있다.
제이홉이에요! 오!
빨간 색깔.
제이홉이 진짜 이렇게 팔 벌리고 다리도 하나 들고 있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요?
어, 뒷모습 한번 보여주세요.
뒤에는 이렇게 아자!
어.
하고 있는 이런 귀여운 모습으로 나왔습니다.
어, 근데 옷, 옷이 너무 이쁘게 입고 있는 것 같은데?
짜잔! 제이홉님, 그 원래 보여드릴까? 이게 제이홉이에요.
맞아요.
제이홉님은 저번에서 이렇게 파란 색깔 예쁘게 정장을 입고 있는 모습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빨간 색깔 맥도날드 셋업을 갖춰 입은 제, 아, 제이홉님이 나왔습니다.
뭐라는 거야? <laughs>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밤이라서.
<laughs>
음, 자, 한번 피규어 볼게요.
네. 약간 좀 개구진 느낌도 있고 귀엽다.
음, 짜잔! 음!
머리 색깔은 여기랑 좀 다르게.
갈색이 아니라 와인빛이 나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면은 머리카락 딴 것도 디테일하게 표현을 해줬어요.
한번 같이 한번. 오! 맞아요, 맞아요.
음, 머리카락 디테일. 느낌이 되게 다르다. 저는 근데 이전 플레이백 시리즈가 조금 더 제이홉님에 더 가까운 것 같기는 해요.
아, 그거는 맞아요.
어.
근데 약간 의상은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 빨간 색깔.
음, 그리고 목폴라티도 예쁘게 까만 색깔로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 뭔가 되게 개그지지 않아요? 느낌 자체가?
그러니까 옷을 이렇게 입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뭔가 악동 같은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다음 진을 진짜 뽑아주세요.
이, 이분의 일이잖아요.
네, 맞아요.
음, 보자, 보자, 보자. 어? 진님이 이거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이 뒤에 진님이 있지 않을까. 뭔가 운명적으로.
어, 네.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네.
자, 하나, 둘, 셋.
둘, 셋.
어, 슈가님!
슈가님이다. 오, 하늘 색깔 머리카락이 되게 매력적인데요?
어, 이 진짜 머리색으로 나왔으면은 진짜 이쁘겠다.
어, 진짜 예쁘겠다.
슈가님, 여기 이전의 슈가님은 여기 있죠.
네.
이전의 슈가님 되게 단정한 머리에 색깔도 약간 검은색이었는데 이번 슈가님은 머리 색깔이, 원래 슈가님 하면 머리 색깔이 이런 색깔 딱 떠올리지 않나요?
맞아요.
네.
하늘 색깔로 해서 굉장히 경쾌한 느낌을 주는 그런 피규어일 것 같은데 과연 진짜 피규어도 이렇게 하늘하늘한 예쁜 색깔일지.
오, 오, 진짜 약간 아이돌스럽다.
아,
머리 색깔이나 이런 게.
어 진짜.
그치?
어, 색깔 되게 잘 나왔다.
어, 맞아요. 되게 아이돌스럽고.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슈가님.
음.
두,
어, 그리고 그거 알아? 슈가님 여기 옆에 슈가라고 이니셜 박혀있는 거 보여요, 혹시?
어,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뒤로 가야 잘 보여요. 잠깐 비워봐봐요.
네.
이렇게. 보이죠?
네, 옷에 슈가 이렇게 써있네요.
맞아요. 옷에 슈가라고 적혀있고 반대쪽 다리 무릎에는 맥도날드가 이렇게 로고가 박혀있어요. 그리고 지금 지퍼 디테일.
뭐 이걸 디테일이라고 보기에는 좀.
<laughs> 아예 그쵸. 그래도 무늬를 박아줬잖아요.
네. 하긴 이거 가격이 뭐 한 햄버거
<laughs> 그쵸. 사천오백 원 햄버거에 <laughs> 음료수 주고 해시 브라운 주고 그리고 피규어까지 있는데 이 정도 퀄리티면 정말
사실 뭐 공짜라고 봐야죠, 이거는.
너무 캐주얼하게 예쁜 옷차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옆모습, 앞모습, 반대쪽 옆모습. 팔도 움직일 수 있으면 더 예쁘긴 했겠다.
아, 그런데 그러면 너무 좀.
그쵸?
네.
퀄리티가 더 좋아져야겠죠?
네, 맞아요.
자, 그러면 대망의 마지막은 제가 원했던 진님이 나올 것 같네요.
이제 진님
하나, 둘, 셋. 짠!
세탈기로 <laughs>
진님 나왔고요. 어, 근데 진님이 되게 느낌이 다른데요?
아, 저번 진님 한번 여기요.
음. 뒤에 보면 야 하고 되게 개구진 모습도 보이긴 하는데 어, 뭔가 느낌이 많이 좀 달라요.
어떤 느낌이에요?
어, 뭔가 진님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느낌은.
어, 그러고 보니까 확실히 예전 플레이백 그 에디션이 진님 같은데
시리즈가 더 진님이랑 가까운 것 같고.
피규어를 보면 또 아닌 것 같아요. 한번 봐보세요.
아, 어, 피규어는 또 진님 같네요.
<clears throat> 그쵸, 이렇게 옆에 같이 놓고 보면은
음, 그냥 카드가 조금 다르게 나온 것 같아요.
맞아요. 카드가 좀 다르게 나왔지.
음,
피규어는 진님처럼 나왔어요.
맞아요. 어, 진님인데 이제 까만 색깔 머리에 노란 색깔 헤어밴드를 하고 있고 하얀색, 빨간색, 그리고 노란색 마크까지. 어, 진짜 완전 맥도날드 그 자체인데요.
맞아요.
<laughs> 옆으로 보면 이런 느낌, 반대는 이런 느낌. 어, 근데 이거 옆모습도 되게 귀엽다. 이렇게 해서 뭔가 이렇게 둠칫둠칫하고 있는 그런 느낌 때문에 옆모습도 굉장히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다 한꺼번에 한번 볼까요?
네, 좋아요. 앵콜 에디션을 다 개봉을 해보고 이전 플레이백 그 시리즈랑 같이 이렇게 나란히 이제 배치를 해봤는데 좀 어떤 것 같아요?
확실히 이번 그 앵콜 시리즈가 좀 더 뒤늦게 나온 시리즈여서 그런지 퀄리티나 뭐 이런 게 한층 더 성장해서 나온 것 같아요.
음. 음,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 할까? 그런 느낌도 있고 확실히 맥도날드랑 콜라보레이션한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만든 이런 피규어이다 보니까 어, 더 생동감 있고 활기찬 느낌 때문에 저는 이 앵콜 에디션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기는 해요.
아, 근데 이번 거는 이렇게 같이 모아둬서 전시하면 참 이쁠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딱 한 세트로 해서 그대로 장식장에 넣어놓으면 어, 굉장히 뿌듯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저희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까요?
네, 그럼 저희 다영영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